오늘은 베이커리 프리실라, 여기도 비건 베이커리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두바이 초콜릿이 종류별로 나왔다 해가지고 두바이 잔뜩 있어요. 짜잔! 이건 그냥 초콜릿, 요거는 휘낭시에, 요거는 쿠키. 아, 아, 아.
두바이 쿠키 비주얼 미쳤죠? 와, 장난 아니야. 카다이프가 쿠키지보다 많은 거 너무 마음에 들어. 휘낭시에도 비주얼 장난 아니야. 휘낭시에가 진짜 뚱뚱해요. 기본 두바이
초콜릿까지. 음, 초콜릿이 달라. 음, 초콜릿이 진짜 진해요. 이게 초콜릿이 완전 다크 초콜릿인가 봐요. 음,
이러면 쿠키 너무 궁금해져. 카다이프 너무 맛있어요. 음! 이거는 쿠키지 자체도 완전 바삭해서 음, 쿠키지까지 내 스타일이니까 미쳤다. 제가 초콜릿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 초콜릿은 진짜 다크초코 거의 구십구 퍼센트 느낌. 와. 음. 음. 와, 쿠키지도 너무 맛있어. 음. 진짜 안 달아요. 아, 진짜 퍽퍽하니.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비건 맛이 아니에요. 이거는 휘낭시에. 음, 이거는 약간 촉촉, 촉촉한 빵 사이에 있는 느낌이에요. 위아래 휘낭시에가 엄청 치덕치덕해. 음, 음, 이거 은근히 매력있네. 음.
쿠키도가 너무 맛있어. 음, 턱에 다 묻히고 난리나네. 쿠키 너무 맛있는데? 쿠키 최애예요.
이번엔 하츠베이커리. 그리고 당도 삼십짜리예요. 찹쌀떡, 진짜 찹쌀떡이에요.
손으로 완전 만두 같아, 만두. 당도 삼십짜리로 제가 사봤거든요. 와, 미쳤어, 미쳤어. <laughs> 나 지금 단면 봐버렸어. 몰랐어. 진짜 미쳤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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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미쳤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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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돼. 당도 삼십이라는데 저는 충분해요. 음, 빵피도 진짜. 음. 음, 음, 미쳤다. 음. 와. 음. 음. 밤도 들어왔어. 음.
오늘 아주 다양하게 먹죠? 윤쓰코티, 이번에는 길쭉이 비스코티들도 이렇게 먹으려고.
곳이 플레인, 플레인 비스코티. 플레인 진짜 고소해요. 음, 이번엔 아몬드. 음, 음, 아몬드도 엄청 고소하네. 음, 음. 아몬드가 채로 있어가지고 식감 너무 좋아요. 이번엔 흑임자 호두. 음, 음, 역시 깨강정맛. 입에 닿자마자 입 더러워져. 왜냐면 겉에 흑임자 가루가 진짜 많이 묻어있어요. 고소함. 피칸, 메이플 피칸. 음, 역시 피칸. 피칸 맛있어. 메이플 향 때문에 달달해요, 얘는. 음,
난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크랜베리 진짜 피스타치오 가득 붙어있어.
음, 크랜베리 쫀득쫀득해. 이번엔 피넛버터 블루베리. 음, 음, 땅콩도 부드러워. 그 다음은 코코넛. 음, 단호박 호두. 단호박 호두가 제일 수분감 있어요. 카카오 헤이즐넛. 초코칩. 플레인이 진짜 식감 좋다.
음, 음, 맛있다.
음, 플레인 너무 맛있다.
플레인이 너무 맛있어서 또 가져왔어. 음. 아, 맛있다. 코코넛. 음, 맛있다.
프리실라 볼 다 먹어버렸어요. 쑤니맘 베이커리예요.
새로운 메뉴들인데 제가 천 번째 구독자라고.
한 번째 인스타 팔로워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항상 시도해보려고 했는데 엄청 빨리 마감되는 거예요. 그래서 못 먹어보다가 뿌링클 냄새 같은데? 궁금스합니다. 요거는 쑤니맘 베이커리 콩순이 볼들이에요. 이거 완전 동글동글한 볼들인데 너무 궁금해. 지금 냄새가 장난 아니거든요. 여기에 지금 뿌링클이랑 막 그런 게 있어서 냄새가 오 장난 아니야. 슴슴할 것 같은 게 쑥! 음, 빵순이만 맛있어. 완전 내 스타일. 이게 진짜 담백해요. 이런 콩볼즈 중에 제일 담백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완전 좋아하는 쑥향. 와, 진짜 당도 아예 없는데 맛있다. 음, 진짜 목 그냥 완전 목 막혀요. 사이다 필요해요. 초코추러스. 초코추러스 맛. 음, 완전 깊은 카카오 맛 나. 보통 초코추러스 하면은, 보통 초코추러스 하면은 흑설탕이랑 시나몬 엄청 많이 묻혀주잖아요. 전 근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건 안에서 속에서 이렇게 나는 맛이 너무 고급죠? 어니언. 제가 또 이런 어니언 맛 좋아하거든요. 딱 단짠단짠. 음! 진짜 양파링 맛 나요. 근데 보통 어니언 맛이 되게 자극적이거든요. 엄청 단짠단짠 맛 심하고. 근데 이거는 담백한데 양파 맛이 진해. 양파링이 완전 담백해진 느낌. 와, 어니언 매력 미쳤다. 미친놈. 아, 당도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담백해서 이거 한 번 빠지면 여기만 계속 시키고 싶을 것 같아. 이 뿌링클이 맥주 안주 맛이라길래 궁금했거든요.
음! 음? 우와! 우와! 제가 이때까지 먹어본 뿌링클 디저트는 진짜 짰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담백한데 은은하게 단맛이 있어. 그래서 입에 엄청 치덕치덕거려. 미쳤다. 전 보통 이렇게 뿌링클 가루 있으면 막 이렇게 가루 털어 먹는단 말이에요. 이건 털어 먹을 필요도 없어. 음. 음. 다 맛있네. 와, 쑥은 또 안에 퍼핑이 들어있어. 머리카락 마이크. 요각도 어떠신가요? 드디어 나도 먹방하는 구도가 됐다. 음, 식감 미치겠다. 음, 아침 출근했더니 아주 피곤해서 지금 머리도 막 난리 났어요. 근데 이번 여행 갔다 와서 그렇게 저, 제가 생각하기에 빵을 많이 안 먹어서 살이 많이 막 빠졌을 줄 알았거든요. 살이 하나도 안 빠졌어. 저는 막 다이어트를 못 하겠는 게, 다이어트는 막 목표를 달성하는 게 없잖아요. 달성해도 어차피 또 먹으면 또 찌고 또 찌고 또 찌고 또 찌고 이래서 뭔가 딱 살을 몇 킬로 뺀다 이거에 대한 목표 달성의 그 열정이 안 불태워지는 것 같아요. 그거보다는 오히려 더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운동하고 그냥 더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좀 더 참을 수, 좀 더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건 할 수 있겠는데, 만약에 뭐 내가 원하는 몸무게가 달성이 됐다 해도 절대 그 몸무게를 유지하고 살 수가 없잖아요, 사람이. 내가 먹으면 다시 찌잖아요. 평소에 운동 진짜 많이 하고 빵 외에는 탄수화물 좀 안 먹고, 제 평생 저는 막 이, 삼 킬로그램 이상 다이어트를 성공해 본 적이 없어요. 평소에 좀 정신없게 살고 하면서 그냥 평소에 늘 어느 정도의 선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요. 그거보다 좀 더 쪘다 싶으면 하루 정도는 더 관리해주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내 적정선을 유지하려고 하는데 요즘 그 유지선을 조금 벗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맨날 몸무게 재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일부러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재고 있어요. 어느 순간 확 느꼈던 게 맨날 왔다 갔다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하는데 이 무의미한 거를 내가 왜 보고 있지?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가끔 기분 나빴다 좋았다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싫어서 오히려 몸무게를 안 재면서 그냥 내가 너무 많이 먹었다 싶으면 그 다음날 좀 조절하고 막 이런 식으로 내 루트를 잡는 게 훨씬 일상생활 자체도 더 규칙적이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전 언제나 규칙성을 되게 중요시하거든요. 진짜 이게 제이 성향이 크다 보니까 삶의 패턴과 이런 게 체계가 잡혀져 있어야 돼. 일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늘 정해진 시간대에 올리고 하는 게 저는 오히려 마음이 되게 편해요. 그냥 자유롭게 막 하고 하면 그게 더 불안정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근데 제이도 분야마다 J인 게 있고 막 P인 게 있고 그렇잖아. 저는 오히려 여행 갈 때는 완전 P거든요. 근데 제 남자친구는 완전 P인데 여행 갈 땐 또 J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해서 응? 난 P인가? 싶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러기엔 일상의 루트는 너무나도 J로 살아야 돼. 맨날 운동하는 시간 좀 정해져 있고 뭐 하는 시간 정해져 있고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어야지 마음이 안정화돼요. 하루에 내가 뭘 할지 스스로가 모르고 있으면 너무 너무 고통스러워. 그날 내가 뭐 할지 어느 정도는 다 알아야지 마음이 편해요. J랑 P는 진짜 막 사람들이 바뀌었다 바뀌었다 하는데 그거야 상대적으로 예전보다 조금 더 P가 되고 조금 더 J가 됐다는 거지. 진짜 찐 자기 그 제이피 성향이 바뀌지는 잘 않는 것 같아요. 맛있다. 저도 카메라에 대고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해보고 싶은데 궁-, 저한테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걸로 생각해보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진짜 떠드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 옆에 있으면은 보통 제가 말을 팔십 퍼센트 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저는 한 두 시간 말하고 지쳐서 그 다음부터 말을 잘 안 하긴 하는데 늘 얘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 은근 카메라 대고 얘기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누가 호응을 해줘야지 말을 또 하고 하는 건데 뭐, 뭐 호응을 안 해주는데 나 혼자 떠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도 얘기하다 까먹는 거야. 이런 소소한 이야기도 제 브이로그에서 괜찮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특히 엠비티아이 관련 얘기 진짜 좋아해요. 아주 엠비티아이 과몰입자이기 때문에 졸려서 유튜브 보면서 혼자 줍줍해 먹을게요.
짭짤한 게 땡겼나봐요. 짭짤한 거 다 먹고 있어요. 그래도 다 먹겠네. 아, 너무 찝찝해. 미안해. 정말 조용 조용. 이거는 쏙. 하도 가로드는 걸 많이 먹으니까 목이 간질간질해. 또 줄었어. 승.